20대 이하 직장인들의 빚이 큰 폭으로 증가했습니다. 통계청의 2019년 일자리 행정 통계에 따르면 20대 직장인들의 평균 대출액은 1,243만 원으로 재작년보다 46.8% 늘었습니다. 30대 직장인의 대출도 5,616만 원으로 14% 늘어 임금 근로자들의 평균 대출 증가율 7.1%를 크게 웃돌았습니다. 통계청 관계자는 젊은 층들의 이른바 영혼까지 끌어모아 투자한다는 추세가 지난해부터 시작된 것으로 보인다며 내년 통계에서는 더 늘어날 걸로 예상했습니다. 한편 대출을 3건 이상 받은 근로자의 평균 대출액은 1억 1,431만 원으로 1년 사이 4.4% 늘었습니다. 전국의 미분양 주택 물량이 꾸준히 줄어 5년 4개월 만에 최저 수준으로 내려갔습니다. 국토교통부는 9월 말 기준 전국의 미분양 주택은 28,309가구로 전달보다 2% 줄어든 것으로 집계했습니다. 수도권 미분양은 3,806가구로 전달보다 20% 늘었지만 지방에서 전달보다 5% 줄어든 24,503가구의 미분양 물량이 발생했습니다. 건물이 완공되고 나서도 분양되지 못한 준공 후 미분양은 전달 대비 5% 감소한 16,838가구로 집계됐습니다. 윤석열 검찰총장이 8개월 만에 전국 검찰청 순회 간담회를 재개합니다. 대검찰청은 윤 총장이 오늘 오후 대전고검과 대전지검을 방문해 검찰개혁을 주제로 일선 의견을 청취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. 윤 총장은 지난 2월 부산고검과 광주고검 등을 방문했으나 코로나19 여파로 일정이 잠정 중단됐습니다. 여권의 사퇴 압박과 추미애 법무부 장관과의 갈등이 고조되는 상황에서 윤 총장이 어떤 메시지를 내놓을지 관심이 모아집니다.